예, 안녕 못합니다. 인포센스TV 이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현대 아이오닉5 깡통 견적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아이오닉5는 구동 방식이 2륜하고 4륜이 있습니다. 이 4륜은 상시 4륜입니다. 상시 4륜이 뭐냐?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옵니다. 그런 것까지 제가 안 알려줘요. 너무 간단한 거라. 이 trim은 Exclusive하고 프레스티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 trim이 존재하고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가 있는데, 롱 레인지는 좀 오래 탈 수 있는 거, 그리고 스탠다드는 오래 못 타는 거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Exclusive, Standard가 제일 구린 거, 깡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깡통이 5천만 1750원입니다. 그럼 차량을 한번 견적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깡통은 사람들이 이 회색하고 흰색을 가장 많이 구입을 했어요. 대략 한 70% 정도가 회색하고 흰색을 구입을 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흰색을 좋아합니다. 여름에 뜨겁지 않기 때문에. 여러분들이 이제 중고차로 팔 때 제값을 받고 싶다 그러면은 이 회색을 선택하면 됩니다. 이 회색을 선택하면 되고, 이 외장 색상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지만 추가 금액이 들어요. 여기 보시면은 Shooting Star Gray Matte 이런 것도 20만원씩 들어가고, 이제 만약에 내장을 고르려고 해도 깡통은 내장은 블랙 모노톤밖에 안 됩니다. 검정색밖에 고를 수가 없어요. 다른 거 딱 누른다 그럼 바로 그냥 85만원 붙어버려요. 기본으로 하려면은 이제 이 색깔하고 내장은 검은색으로밖에 못합니다. 색깔도 마음대로 고를 수가 없어요. 그게 깡통의 숙명이야. 그리고 이런 거, convenience, built-in cam 이런 거 다 빼겠습니다. 왜냐? 깡통 사는 사람들은 돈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건 사치죠. 그리고 액세서리도 다 빼겠습니다. 끝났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5천만 원인데 서울 기준으로 타송료가 23만 6천 원이 붙고요. 할인 포인트 현대카드 M을 이용하면은 30만원을 세이브 해줍니다. 그러니까 현대카드를 갖고 있으면 30만원이 되는데, 우리는 돈 없는 사람들은 신용카드를 갖고 있을 리가 없지. 그러면은 현대카드 M이 없다고 치고, 그리고 블루 멤버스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여러 가지 사용처가 있어요. 예를 들면 주유소에도 쓸 수 있고 블루핸즈 카센터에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. 현대차를 처음 구입한 사람도 35만원을 줍니다. 되게 좋아요. 그리고 결제는 이제 깡통 사는 사람들은 돈이 없죠.
풀할부로 하겠습니다. 예, 풀할부로 지르겠습니다. 그러면은 대략 88만원 정도가 나온다. 금리는 4.5%, 상당히 비쌉니다. 예, 이제 좀 신용이 좋은 사람들은 3%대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60개월로 했을 때 88만원, 87만 4,358원이 나옵니다. 나머지 거는 글쎄 별로 비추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왔고, 계약금, 인도금, 단기금리 보험 2,000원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, 이제 여기서 이게 좋은 게 뭐냐면 개별 소비세가 빠집니다. 마이너스 305만 1,750원이 빠져요. 그러나 등록비용은 나옵니다. 195만 2,241원 해가지고 총 얼마냐? 총 견적 금액이 4,786만원이다. 에? 4,700, 180, 뭐야 이거? 글씨를 못 읽어? 4,718만 6천원이다. 이렇게 숫자가 어렵습니다. 산수가 이렇게 어려워요. 4,700, 왜 그 숫자를 못 읽지 내가? 뇌가 고장났나? 4,700, 4,700, 18만 6천 원. 왜 이렇게 어렵지 나는? 세상에서 제일 어렵습니다. 숫자 있는 게 4,718만 6천원이 나왔습니다. 깡통 가격이 5,000원인데 생각보다 빠지죠. 왜냐면 개별 소비세가 마이너스가 되니까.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. 총 견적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상 인포센스TV 이장이었습니다. 감사하세요.